한국사회, 북한, 세계의 식량부족, 성서공회를 위하여. 한국사회. 작년 우리나라에서 자살에 따른 사망률이 이 년 연속 높아졌는데 지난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은 하루 평균 약 삼십팔 명에 달했으며 연령별로 보면 십 대에서 삼십 대 사망 원인 일 위가 자살이었고 특히 십 대 사망자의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이십 대는 오십일 퍼센트, 삼십 대는 삼십구 퍼센트가 자살로 사망했습니다. 이 땅에서 질병이나 재해가 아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들의 수가 하루 삼십팔 명에 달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두고 주께 구하오니 특히나 자살률이 높은 이 땅의 젊은이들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찾게 하시고 이 땅에서 사탄의 죽음의 영이 힘을 잃게 하시고 생명의 성령의 영으로 이 땅을 덮어주소서. 북한. 시월 십일은 북한 노동당 창건일 칠십오 주년인데 이에 맞추어 북한 정권에 긍정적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고 대북 제재와 코로나십구 중국 국경 봉쇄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에 더해 올해 홍수 피해로 극한 상황에 있을 북한 주민들, 그리고 특히나 지하교회 성도들과 이들을 돌보는 사역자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보안과 신변의 위험한 상황 속에 사역의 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세계 식량 부족. 식량 부족 위기는 코로나십구 이전부터 있어 왔으나 기후위기와 경제 침체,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현재 이십오 개 국가가 극심한 식량 부족을 겪고 있는데 세계식량기구 더블유에프피는 이천이십 년 말까지 긴급하게 식량이 부족한 사람들이 코로나십구 이전 일억 사천구백만 명에서 이억 칠천만 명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내다보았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매일 육천 명의 어린이들이 예방이 가능한 질병 때문에 죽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위급한 상황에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유엔과 국제구호단체들을 통해 식량 부족 국가들에게 신속한 지원이 진행되게 하시고 교회와 교단, 각 공동체와 지역사회에서 식량 부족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을 찾아내어 관심과 도움을 줄 수 있게 하여 주소서. 성서공회, 세계 소수 언어 사용자들을 위한 성경 번역을 디지털화하는 프로젝트가 대대적으로 시작될 것이라고 영국 크리스천 투데이가 구월 십오일 보도했는데, 미션 어시스트, 바이블 소사이어티, 위클리프 성경 등에 속한 번역가들은 소수 언어를 번역한 성경 인쇄본을 디지털로 옮길 자원봉사 번역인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번역은 소수 언어의 보존뿐만 아니라 초기 번역을 수정하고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버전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성경협회들은 설명하고 있는데, 이들의 수고를 통한 새로운 시도로 이 땅의 모든 족속에게 성경이 보급되게 하시고 필요한 인력과 재정을 보내주시며 이들의 사역을 통하여 온 민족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